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폴란드 갑니다. 오, 이쁘네. 이뻐요. 이거 기억나세요? 이거 기억나세요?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의 총정리할 때 핵심, 이거 기억나세요? <laughs> 기억나셔야 되는데. 기억나셔야 됩니다. 이 별가, 이거 중요한 시간이었죠. 이렇게 본체를 짓는다. 차고를 짓고 연결한다. 그래서 지붕 있는 테라스 만들기였죠. 그래서 여기 전에 본체가 있고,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차고죠. 차고 겸 창고, 아니면 작업실 겸 이제 별채가 될 수 있는데, 요 두 박스에 지붕만 연결하면 지붕 있는 테라스가 공짜. 공짜. 그 집이 폴란드 집이었어요. 폴란드 돌망태 주택입니다. 돌망태. 돌망태 기억나시나요? 돌망태. 돌망태. 가비온이죠. 그래서 요거죠. 그래서 요 집의 핵심은 이제 본체가 좀 커요. 근데 사실은 제 우유가까지는 갔는데 면적이 좀 큽니다. 그래서 여기 뭐 기둥을 박았죠. 나중에 여기 이제 텐트도 치고 뭐 이런 건데, 오늘은 요 집을 한번 저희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오, 여기가 이제 지붕 있는 저 테라스죠. 그래서 여기에 요 징크에 요게 이제 돌망태. <laughs> 이게 이렇게 철망이 있어요. 철망에다가 돌을 낀 겁니다. 이거를 외장재로 씁니다. 사실은 외장재로도 써요. 왜냐면 옹벽에도 쓰지만 이 자체가 이제 디자인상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이 외장재를 씁니다. 아니 소장님, 물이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아니 당연히 밑에 다 빠지죠. 들어와 들어와 빼주면 됩니다. 제가 벽돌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니까. 물을 빼는 구멍을 하부에 잘 만드시라고요. 그게 가지고 무슨 구멍 갖다 벽돌을 사시는데 숨구멍을 갖다가 중간중간에 너무 많이 박으면 물이 더 들어가. 밑에만 하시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무슨 숨구멍을 내. 숨구멍 아닙니다. 물구멍, 물구멍. 그래서 개비안으로 이제 돌망태로 외장재를 한 겁니다. 외장재하고 지붕은 이제 징크하고 요 나무 박스 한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생겼어요. 오, 생각보다 이쁘잖아요.
아니 이런 마감재도 있습니까? 뭐 이런 거죠. 들어와, <laughs> 들어와, 물 들어와. 물이 들어와서 여기로 빠진다. 그리고 주변으로 쫙 해가지고 물 빠지는, 이게 이제 자갈을 깔아놓은 거죠. 이게 되게 좋아요. 여기다 이제 건물 주변으로 자갈을 깔아서 물 배수 겸 이게 흙물이 트지 않게 이런 거하게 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돌망태집이에요. 폴란드 돌망태집이고, 근데 돌망태가 중요한 건 아니고 요게 중요한 거죠. 요 평면도 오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데크 아이가 앉아있네. 전망이 뭐 끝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비온. 이 길에서는 최소 창문은 거의 없어요. 창문은 거의 없고 저쪽 배면에 이제 창문이 있고, 요게 이제 차고 문인 거죠. 어떻게 보면 현관문이죠. 요 문도 있고, 그래서 열면 차고 문이 요런 거잖아요. 요거 열었잖아요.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쇽 들어가는 거죠. 차고 문이 열리면 차는 일로 들어가고, 뭐 이걸 열어서 일로 들어갈 수도 있죠. 여기서 차고를 하고 여기는 별채로 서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잔디밭을 했는데 사실은 여기에다 그냥 콘크리트를 까는 게 어떻을까 해요. 저 같으면 여기 이제 콘크리트를 해가지고 여차하면 차를 여기다 세우고 옆에 있는 차고는 작업실로 이게 유튜브 영상도 찍고 그래야 되니까 작업실로도 할 수도 있는 거죠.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시면 요게 차고입니다. 차고가 5.8에 6.8m 이제 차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11평 정도 돼요. 그래서 문이 열면 이렇게 윙 열리면 차고가 있고, 차고문 열고 요로 나오는 거죠. 나와서 여기로 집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요게 이렇게 열리는 거죠. 요게 이렇게 열려가지고 요게 들어가는 거죠. 지붕이 있는 테라스. 여기는 이제 영상에 보시면 루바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 파고라처럼 돼 있는데, 여기 위에 뭐 아키라이트 같은 거 딱 덮으면 <laughs> 비 안 맞는 테라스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오면 여기 이제 현관 공간이 있고요. 현관 공간 옆에 요런 이제 외투 거는 이제 드레스룸. 그러니까 외투 거리. 그러니까 추운 지방이거든요. 폴란드도 러시아 이쪽 부분, 우크라이나 요즘 전쟁하는데 이 동네는 대부분 현관에 이제 구두 벗는 거, 그 다음에 외투 거리는 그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공간이 있고, 들어오면 이제 9m에 6.8m 거대한 주방과 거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창은 여기 하나입니다. 창이 없어. 창이 없어. 뒤로 보이고 옆으로 보이고 옆으로 보이고 뒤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여기 이제 기둥을 이렇게 박아놨죠. 기둥 박아서 여기 이제 텐트를 여름에는 텐트를 딱 치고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주방이 아일랜드, 여기 이제 냉장고 이런 게 있고, 여기 식탁이 있고, 여기에 벽난로가 가운데 있고, 소파가 있는 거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빙글빙글. 여기로 들어가면 계단이 올라가고, 여기로 가면 뭐 세탁실이랑 손님용 화장실이 있고, 여기도 쫙 옷걸이가, 어떻게 보면 가족 드레스룸이죠. 옷 벗고 올라가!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 안방 5.1m에 4.1m. 오, 엄청 커요. 엄청 큰 안방이 있고, 여기로 가면 드레스룸이 또 있고, 여기로 가면 뭐 방보다 더 큰 2.6에 거의 뭐 5.3m 방보다 큰, 여기 이제 세면대가 두 개 있고, 변기, 비데, 욕조, 샤워부스, 여기에 이제 뭐 유틸리티가 다 있습니다. 여기 세탁기 뭐 이런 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1층이 42평. 요것만. 아, 너무 커. 아, 좀만 줄였습니다. 아주 근데 저희가 배울 게 있죠. 요거 차고를 놓고 그 다음에 본체를 지어서 지붕만 딱 하면 지붕 있는 테라스가 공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로 쇼 가는 거예요. 쇼 가서 지붕 있는 테라스, 이것도 이제 개비안으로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차고도 개비안으로 돌망태 이렇게 하고 이제 창을 한 거죠. 내부 볼게요. 내부 보시면 여기 현관이잖아요. 현관문 열고 들어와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오픈되어 있는 계단. 그래서 스틸로 해가지고 뚝뚝뚝뚝 올라가서 2층에 올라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외장재도 돌망태니까 여기도 이제 자갈을 <laughs> 깔아놓고 나머지는 이제 타일을 깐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화장실 그 옆에가 이제 유틸리티 공간이 있어서 여기 이제 빙글빙글 돌죠. 빙글빙글 돌게 섬처럼 빙글빙글 돕니다. 그래서 요 정도 창을 낸 거죠. 그래서 여기 앉아서 보면 꼭 여기서 이제 공부해야 됩니다. 엄마가 누가 오나 보는 거죠. 아빠가 오나 아들이 오나 딸이 오나 뭐 이런 거 보고 있는 거죠. 요게 길에서 봤을 때의 창이 다예요. 다 벽입니다. 벽으로 solid하고 프라이빗하게 해서 벽이, 이게 창이 없어. 요거밖에 없습니다. 하나 길게 뚫을 만도 한데 안 뚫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빌트인으로 냉장고 놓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 그래서 후드, 싱크 볼 있고, 위에는 이렇게 노출해가지고 이렇게 경사면을 살린 거죠. 화장실 열면 요게 이제 여기 열면 여기 뭐 세탁기, 뭐 유틸리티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변기, 비데, 그 다음에 욕조, 샤워부스가 있고 세면대가 있는 거죠. 이거 나무로 여기만 사실은 물 쓰는데 여기 이게 방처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막 나무를 과감하게 씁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안 되겠죠. 우리나라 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일랜드 있고 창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창을 내고 이쪽에는 이제 창이 없죠. 그다음에 2층 올라갈게요. 2층 올라가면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올라오면 여기는 이제 난간만 있는 거죠. 난간만 있고 여기에 이제 화장실 세트가 또 하나 있죠. 그래서 변기, 비데, 샤워부스, 세면대가 있고 방 두 개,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천창으로 창이 있고 5m에 3.6m. 오, 방이 크죠. 5m에 3.2m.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천창이 여기 있네요. 천창. 다락 개념은 아니고요. 화장실이 2층에 있으니까 다락 개념은 아니고 그냥 실내를 그냥 경사면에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이렇게 있는 거죠. 경사면에 여기 창이 이렇게 이렇게 천창으로만 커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겨서 생긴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제 계단 참여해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여기 작업실 같은 공간이 있고 와이어로 이제 당긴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할을, 되게 이뻐요. 깔끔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오늘의 여기는 이 집의 장점은 뭐냐면 어찌됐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중요하죠. 요 부분 중요하죠. 무조건 따라하기 총 정리해 그 설명했던 그 집이 이 집입니다. 본체가 좀 커요. 아, 본체가 여기 한 거의 50평이 되죠. 본체를 좀 작았으면 거의 만점인데 본체 20에서 30평하고 창고를 져서 테라스를 지붕을 걸었다. 그래서 지붕 있는 테라스를 만든 이제 집입니다. 그 특징이 재밌는 게 돌망태로 한번 도전을 어쨌든 왜냐면 이 마감재는 변하지 않잖아요. 이거는 이제 올스테인을 칠하냐 뭐 계속 관리해줘야 되는데 돌망태는 <laughs> 관리를 안 해줘도 됩니다. 돌망태는 관리를 안 해줘. 이게 돌이 빠지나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장점은 또 있습니다. 폴란드 돌망태집 56평 오늘의 평점. 디자인. 오, 디자인 좋아요. 편리성. 거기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가성비도 그렇죠. 그러니까 본체가 짓고 옆에 창고를 짓고 지붕을만 걸어서 지붕 있는 테라스를 만들었다. 가성비가 당연히 높죠. 에너지 효율도 본체가 좀 크긴 한데 본체만 작았어도 그 에너지 효율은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큰 집이잖아요. 차고와 지붕 있는 테라스에 그다음 본체. 근데 이제 이 공간이 공사비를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아이디어도 좋아요. 그래서 평점 오늘의 폴란드 돌망태집 7.6점. 감사합니다.